KBS 7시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7시 27분입니다. 통계청의 조사를 보면 강원도에는 빈집이 8만 세대 정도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원도와 각 시군의 조사를 보면 강원도에는 6천 세대 정도의 빈집이 있다는 큰 차이의 결과가 나온 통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빈집에 대한 정확한 정의나 통계 기준을 마련하는 것도 좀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한 정책도 실효성이나 여러 가지 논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슈앤토크에서는 도내 빈집 실태와 해결을 위한 실효성 있는 대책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천문화재단 도시문화센터 강승진 센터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자, 통계청과 강원도의 이 조사 결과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도내 빈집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려면 그러면 이 수치를 좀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됩니까?
네, 한국부동산원에서 만든 소규모 빈집정보 알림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기본적인 빈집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빈집 데이터는 지자체에서 진행하는 빈집 실태 조사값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황 파악이 어려운 이유는 지자체마다 직접 조사원이 발품을 팔아 조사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고요. 또 조사의 주기와 결과값을 입력하는 시기 등의 지자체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네.
또 부동산 매매 과정에 있는 경우도 있어 잠재적으로 빈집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한 이 파악이 어려운 부분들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조사가 완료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빈집이 늘어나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와 현장의 차이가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또 도시와 농촌에 따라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빈집이 발생하는 원인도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이 원인에 대한 파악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네. 예, 빈집인지 아닌지 판가름을 낼 수 있는 그 기준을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렵네요.
네, 맞습니다.
예. 정부에서는 이제 빈집 정비를 위해서 예산을 투입하겠다고 이미 그 전부터 밝혀온 얘기가 있는데, 그러면 그 예산이나 지원 정책도 실효성을 나타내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겠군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준 자체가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실제 지원 사업이나 지원 정책 또한 혼돈이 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네.
예를 들면 춘천의 경우에는 빈집 지원 사업으로 도심지에 1년 이상 방치된 빈집을 철거하여 5년간 임시주차장이나 쉼터, 텃밭 등 공공용지로 사용하는 도심지 빈집 정비 사업이 있습니다.
네.
이와 비슷한 경우로 농촌은 또 철거 비용의 80%를 지원하는 농촌 빈집 정비 사업이 있는데요. 이 두 사업 모두 미관이나 안전상의 문제로 오직 빈집의 문제를 철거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사업들이 또 필요하다라는 목소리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빈집들을 리모델링하거나 아니면 고치는 것들을 지원하는 사업들도 있기는 합니다. 예를 들면 서울 동대문구에서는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 소유하고 있는 빈집을 보수하거나 리모델링을 하는 데 있어서 예산의 3,600만 원 정도까지 지원하는 사업이 있는데요.
네.
근데 신청은 매우 저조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차상위 계층이다 보니까 그리고 실제 집을 고치는 데에는 지원받은 비용보다 자부담해야 되는 비용이 많다 보니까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예. 네.
또 잘 아시다시피 빈집이 많이 모여 있는 곳에는 재개발을 예정하거나 정비를 앞둔 곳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런 곳은 아예 지원 자체에서 아예 제외 대상으로 두고 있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단순히 뭐 사람이 안 살고 있으니까 빈집이다, 뭐 여기까지는 쉽지만 그 뒤에 이제 활용 가치에 대해서 따지면 좀 복잡해지는 과정이 생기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준을 뭐 행정적이나 정책적 관점보다는 이 실질적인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느냐, 뭐 이런 쪽으로 좀 다가가야 되지 않나 싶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럼 앞으로 뭐 장기적인 고민이 되겠지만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먼저 이 빈집이 발생하고 이 빈집이 많아졌을 때 이 경관상의 문제도 있지만 실은 도심지의 활력이라든지 아니면 도심의 어떤 미관이라든지 그래서 도심의 어떤 기능들을 떨어뜨리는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것들을 적극적으로 철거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그리고 어떤 일종의 활용의 방식들을 다양하게 하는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저희 춘천에서 진행한 사례가 있는데요. 춘천에서 최근 진행했던 어떤 빈집 프로젝트는 대한민국 공간복지 대상이라는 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 상을 받은 이유는 방금 복지라는 단어가 들어있는데요.
네.
바로 빈집 공간들을 시민들의 문화활동 공간으로 조성을 해서 시민들의 커뮤니티 활동이나 취미활동, 그리고 시민들이 모여서 간단한 잔치라든지 뭐 파티라든지 이런 다목적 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게 한 부분이 어떤 시민들의 삶의 복지적인 측면으로 평가를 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용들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재활용보다는 집은 재건축의 개념으로 좀 다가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큰 고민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빈집 활용 사례를 찾아보니까 가까운 데 있네요. 춘천의 빈집 프로젝트 사업이 있는데 이 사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네, 이 사업은 기본적으로 무상으로 빈집 주인에게 이 공간을 빌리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철거나 매입을 해서 예를 들면 공공의 용도로 썼던 게 기존의 방식이라고 한다면 빈집을 있는 그대로 주인에게 무상으로 빌리고 그 무상으로 빌린 기간만큼 어떻게 보면 임대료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네. 네.
그 임대료를 이 공간의 리모델링 비용으로 활용하는 방식으로 공간을 다양한 목적으로 쓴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만든 공간을 시민들의 어떤 학습 공간으로 쓴다라든지 아니면 어떤 기록이나 편집, 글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정형 공간으로 만든다라든지 아니면 예술가들의 창작 활동이나 교류 거점으로 만든다라든지 뭐 이런 활동들을 저희 춘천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예. 예. 다른 지역에도 그 좋은 사례들이 좀 있네요. 부산도 그렇고요. 이 얘기도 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도시가 좀 크다 보니까 대규모 유휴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대규모 유휴 공간들을 청년 작가들을 위한 residency 창작 활동 공간으로 쓰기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최근에 이제 서울 성동구에 1유로 프로젝트라는 재밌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요.
네.
이 프로젝트는 코끼리 빌라라는 일종의 다세대 임대주택이었던 공간이 임대가 좀 빠지고 나서 비어있자 이 공간을 일종의 지역의 로컬 브랜드들의 어떤 라이프스타일 관점에서의 제품이나 서비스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그 빌라 맨션 안에 입점을 시킨 케이스인데요. 어떻게 보면 도심지 안에 이런 공간이 생김으로 인해서 조금 활력이 떨어지던 공간에 활력이 생기고 외부인의 방문이 유입이 되는 이런 결과를 낳아서 지역 재생 사례로 좋은 케이스로 또 이야기되고 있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도시 정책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지만 또 개인 차원에서 좀 괜찮은 빈집이 나한테 맞는 집이 있다면 이걸 내가 수리해서 좀 써보고 싶다 이런 것들 수요를 좀 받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정보들은 어디서 또 알 수가 있습니까?
네, 보통 그래서 이제 다른 나라에서는 이제 빈집은행 정보라는 빈집은행이죠.
빈집은행이요. 예.
예.
네.
빈집은행 정보라는 사이트들을 운영을 하기도 하는데요.
네.
아직까지 이제 앞에서 저희들이 빈집 정보에 대한 데이터 값이 굉장히 좀 어긋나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 저희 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더 이 빈집 데이터를 실효성 있게 조사하고 그것들을 실시간으로 필요한 사람에게 제공하는 그런 플랫폼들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농림부에서는 농촌 지역의 빈집 플랫폼을 만들겠다거나 아니면 또 부동산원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사이트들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부분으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기초자치단체 차원에서 요런 정보를 좀 공유하게 만들어 놓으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좀 고민해서 해결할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 좀 많이 논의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